안녕하십니까. 극락왕생 49재 천도재 D-22회차 석일봉입니다. 비공 비해중이여 비운산석 간니라 망능의 자처 비면수가강이 니라나 후후 미다. 허공도 아니요 바닷속도 아니고 깊은 산 바위 틈도 아니다. 자신이 지은 악업의 재앙은 이 세상의 그 어디에서도 피할 수가 없나니라 라고 했는데, 지난 시간에는요, 우리가 구천이 어떤 곳이고 또 구천을 떠도는 원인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현 세대 가정에서는요, 나와 내 가족, 또 내 자식뿐이 모르는 그런 시대로 탈바꿈이 되고요. 어른들 중심에서 아이들 중심으로 바뀌어서 음식물 또한 자식들이 좋아하는 것으로 하다가 보니까 요즘의 어른들은 갈 곳도 쉴 곳도 심지어 먹을 것까지도 눈치를 보는 그런 여건이 아닌가 하는데요. 세상이 참 갈수록 야박해지고 있죠. 우리는 무지하다는 이유로, 또한 늙었다는 이유로, 그리고 부족하다는 이유로 해서 부모님을 부끄러워하기도 하지만요. 그래도 부모님은 세상에서 가장 소중하고 자랑스러운 대상이어야지요. 멸시의 대상이 되어서는 아니 될 것이지요.
사대 육신 화합하여 인해 일신 탄생하니 생각하고 말을 하고 생각하고 행동하라. 부모님의 근혜는 하늘같이 높건만은 청춘 남녀 많은데도 효자 효부 드물구나. 출가하는 딸아이는 시부모를 싫어하고 결혼하는 아들 내는 살림나기 바쁘도다. 제 자식이 소리치면 싱글 헝글 웃음지며 부모님의 앓는 소리 듣기 싫어 외면한 자기 자식 대소변은 손으로도 주무르나 부모님의 흘린 침은 더럽다고 멀리하고 피자 통닭 들고 와서 아이 손에 쥐어주나 부모 위에 고기 한 근 사올 줄은 모르누나. 애완동물 병이 나면 가축병원 달려가도 늙은 부모 병이 나면 그러려니 태연하고 열 자식을 키운 부모 하나같이 키웠건만 열 자식은 한 부모를 귀찮스레 여겨하네. 자식 위에 쓰는 돈은 아낌없이 쓰건만은 부모 위에 쓰는 돈은 하나둘씩 따져보고 자식들의 손을 잡곤 외식들도 잦건 많은 늙은 부모 위해서는 외출 한번 못하노. 내 자식이 소중한데 너는 자식 아니련가 하듯 있고 딸이 있는데 양로원이 웬일인가. 늙은 것도 원통한데 천대받고 괄세받나 너희들도 나이 들면 이와 같이 겪을진대.
살아생전 불효하곤 죽고 나니 효심이라. 예문 갖춰 부고내고 조문받고 부조 받네 부모님이 죽고 난 뒤 효자하고 효부된들 무슨 소용있을 손가. 애고지고 서른 지고 가신 후에 후회 말고 살아생전 효도하세. 진정으로 훌륭한 자식을 만들고 싶다면요, 먼저 어른 공경하는 법부터 배워야 한다는 생각이죠. 얼마 후면 자식들도 지금의 본인과 같이 되고 본인 또한 지금의 부모님과 같이 될 터인즉 부처님과 성현들께서는 이러한 이치로 어른 공경을 강조를 하셨는데요. 불로여지 불동여산 이요 진인무고 생사세절리 일어나 후후 미아부. 땅과 같아서 성내지 않고 산과 같아서 움직이지 않나니 참된 사람은 번뇌가 없어서 세상에 나고 죽음이 끊어지느니라. 늘 자신의 본분 다 하시길 기원드리면서요. 극락왕생 49재 천도재 D-22회차 석일봉이었습니다. 감사드립니다.